오른쪽, 정면, 왼쪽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손 한번 흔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정면을 먼저 하고 양쪽으로 보시는 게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면샷은 다들 취재 마무리하신 것 같고요. 그럼 말씀드린 대로 계신 곳에 오른쪽, 제 쪽을 향해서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 다양하게 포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하게 웃어주시고요. 네, 또 별명이 장사라고 하시던데 에너지 넘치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도전의 아이콘 손빈아 씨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스터트롯 3 네, 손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처음 기자회견 해보는 거라서 지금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laughs> 네, 일단 제가 이제 1, 2 이제 시즌을 다 하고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시즌을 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됐는데, 다른 생각보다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면, 제가 이제 산을 하도 많이 타왔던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끝까지 도전하면은 이제 정상에 도착한다라는 거를 이제 제가 알고 많이 이제 느꼈기 때문에 끝없이 도전을 하게 된 거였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시즌 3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손빈아의 그런 노래 부르는 그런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1, 2 시즌 때 잘 못 보여드렸던 게 너무 한이 맺혀 있었어서 3에는 많은 분들께 제대로 된 손빈아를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모습, 그 생각 하나가 유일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를 항상 사랑해주시는 팬분들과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정말 목에서 피가 나는 한이 있더라도 꼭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하나로 시즌 3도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노력한 만큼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지금도 정말 꿈만 같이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집 근처에 항상 자주 갔던 이제 단골 집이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제가 이제 가수 데뷔한 지 8년 차가 됐는데도 못 알아보시다가 이번에 미스터트롯 3에 나오고 나서 그 단골집 우리 사장님이 저를 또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네, 그때 이제 또 실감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음식점이나 이제 카페를 가면 저를 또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 손빈아 씨 좀 닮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실 때마다 정말 행복하게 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면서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 많은 이제 마스터님들께서 정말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멤버들은 다들 살이 빠지고 보조개가 들어가는데 저만 통통하게 살이 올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 그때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저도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예. 그 자리까지 이제 저도 계속 매 시즌마다 떨어지고 하다가 이번 3에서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아서 제 스스로가 너무 행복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예, 보통 스트레스 받으면 많이 먹는다 그러는데 저는 행복하면 많이 먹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행복한 마음에 그렇게 잘 먹어서 살이 통통하게 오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앞으로의 계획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저희 이제 혼자 활동하는 것보다 이제 저희 TOP7이 함께 활동하는 기간들이 훨씬 더 길 거라서 저는 일단 저희 TOP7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최대한 몸은 잘 못 쓰지만 최대한 춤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누가 되지 않는 그런 TOP7 멤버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팬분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손빈아의 그런 예쁜 그리고 멋지고 재밌는 모습들을 열심히 보여드릴 그런 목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